단독 기사 김용현, 윤 총장, 명태균 선거 개입 언급, 긴급대책 필요성 밝혀. 윤석열 총장 취임 이후 비상사태 선포의 진짜 이유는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다. 윤 의원은 당초 야당에 대한 경고라고 했지만 이후 마음을 바꿔 국민 전체에 대한 호소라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우리는 정보를 계속 수집하였고 이 사건과 관련된 세부 사항을 제공한 것으로 알려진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으로부터 중요한 증언을 얻었습니다. 김용현 씨의 증언에 따르면 윤 총장은 명태균 씨의 선거 개입 사건을 언급하며 긴급 대책이 필요하다고 말했다고 한다. 이는 김 씨가 경찰 특별조사 과정에서 밝힌 내용으로 윤 총장이 지난해 십일월 이십사일 비상사태가 선포되기 불과 십 일 전에 이 사건에 대해 언급했다고 김 씨가 진술한 바 있다. 김 씨는 또 이는 자신이 두 번이나 반복한 발언이라고 강조했다. 이 사건은 정치 스캔들을 은폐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했다는 의심을 받는 명태균 사건과 관련이 있다. 특히 명태균의 정치자금 스캔들 연루 의혹과 함께 비상사태 선포의 진짜 이유에 대한 의문이 제기됐다. 국회의원들의 정보에 따르면 비상사태 선포는 이 스캔들이 현 정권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한 시도일 수 있어 이 사건은 더욱 심각해졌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삼일 명태균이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법원으로 이송되자 정부는 비상사태를 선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십이월 삼일을 선택한 이유는 비상사태 선포가 명태균 사건에 대한 개입을 은폐하려는 의도일 수 있기 때문인데, 특히 윤 총장과 정부 고위 관계자 간의 통화에 대한 정보가 조사 중이기 때문이다. 정부 대표들은 비상사태 선포가 스캔들을 은폐하기 위한 것이라는 것을 부인하며 반대파에 대한 경고였을 뿐이라고 주장했다. 하지만 명태균 씨의 증언을 통해 십이월 삼일 비상사태 선포는 윤 총장이 조사로 인해 자신의 정치적 입지가 영향을 받을 것을 우려한 데 따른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명 씨는 윤 씨가 자신과 공무원들 간의 통화 내용이 유출될까봐 매우 우려했으며 이를 막기 위해 신속히 조치를 취하기로 했다고 말했다. 결국 비상사태가 정부를 스캔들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전략이었는지에 대한 의구심은 다가올 조사를 통해 해소될 것입니다. 윤 총장은 이번 결정이 사건을 은폐하려는 것이 아니라고 주장했지만 정치권에서는 이 결정의 투명성과 합법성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다. 이 사건은 정치적 파장을 불러일으켰을 뿐만 아니라 비상상황관리의 통제력 상실에 대한 대중의 분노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물론 이러한 사건들은 정부에 대한 국민의 신뢰에 지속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며 앞으로도 비상사태의 진짜 이유에 대한 답은 조사와 재판을 통해 계속 밝혀질 것입니다. 최신 정보를 받아보려면 채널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세요.